안녕하세요. 관상공 같이 하시죠. 오늘 이 사람입니다. 한번 얼굴 한번 살펴보십시오. 제가 여기를 가리겠습니다. 눈하고 눈썹을 한번 잘 보십시오. 그리고 눈빛을 잘 살펴보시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사람과 사귄다 또는 이런 사람과 동업한다. 첫 번째, 이런 사람과 사귄다. 제가 여성이라면 결코 사귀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눈빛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눈꼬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눈썹이 올라갔기 때문에 양의 기운이 강한 겁니다. 양의 기운. 즉 육식적 동물의 기운이 있죠. 살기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다정다감하고 많이 베푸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가 아닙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육식의 기운이 강하다고 그랬죠. 육식동물은 그렇습니다. 사자나 호랑이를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이런 사람하고는 연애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눈꼬리도 눈썹꼬리도 올라가 있죠. 다시 말해서 올라간 거는 양의 기운이 뻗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가 상대를 포용하거나 너그럽게 봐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이 베풀지도 않고 자기 것을 지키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과 동업한다. 동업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것은 왜 그러냐면 바로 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빛이고 이런 사람들은 같이 동업하다 끝은 좋지 못합니다. 동업자를 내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배신할 확률도 굉장히 높고요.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그런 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코 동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코나 입이 좋다 그러면 뭐 좋은 점도 있겠죠. 이것은 관상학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코나 입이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격자체로 본다 그러면 합격입니다. 이런 사람하고 동업을 하시겠습니까? 이런 사람하고 사귀겠습니까? 결코 사귀거나 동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는 눈을 길러야 되는 것입니다.
연애를 하든 동업을 하든 친구로 맺든 어떤 인간관계로 같이 함께 간다고 가정을 한다 그러면 사람을 잘 봐야 됩니다. 모든 문제는 사람으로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